자, 천재 김오과 대화문 봅시다. 자, what time should we meet at ballpark 하는 거겠죠? 주어는 우리는, what time 의문사가 이만큼을 얘기를 하는 거겠지. 몇 시에 should meet 조동사니까 앞으로 빼가지고 의문 만들어준 거죠. 만나야만 하니 ballpark 야구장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can you make it at four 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 여기 있는 can you make it 중요합니다. 알겠죠? 여기서는 너는 뭐 만들 수 있냐 그것을 하는 거잖아. at four 네 시까지. 이때는 뭐 진짜로 할 수 있냐라고 하는 거야. 여기서는 뭐 하는 거야? 만날 수 있냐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can you make it at four? 뭐 네 시까지 여기선 만나는 거니까 뭐 올 수 있니? 이런 뉘앙스 정도로 쓰는 거겠지. 알겠죠? 그래서 make it이라는 표현을 쓰면은 해내다라는 표현을 써요. 해내다. 영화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can you make it? 그래서 몇 시, 뭐 네 시에 올 수 있어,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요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되니까 통째로 꼭 해놓읍시다. 알겠죠? 해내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I can make it! 나 그거 해낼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처럼. Yeah, I can be there by four. 나는 뭐 할 수 있어? 거기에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there는 부사로 쓰는 거고 몇 시까지? 네 시까지 하는 거겠지. 그래서 여기에는 네 시에 뭐 올 수 있냐라고 하는 거겠고 여기는 네 시까지지. 전치사 구분 꼭 해놓읍시다. 요 두 가지 구분 좀 해놓으시고. 그 다음 how about going to the piano concert? It starts at six 하는 거겠죠. How about 다음에 명사 형태를 쓰면은 명사 어때 이런 뉘앙스로 쓰는 거지? 뭐 명사는 어때 이런 뉘앙스로 쓰는 거죠. 근데 여기에 동사를 집어넣으면 뭘로? 명사 자리니까 동명사로 고치겠지? 그럼 뭐 동사 하는 건 뭐 어때 이런 뉘앙스로 쓰는 거겠지. 어렵지 않죠? 그래서 how about 뭐 하는 건 어때? Going to the piano concert. 피아노 콘서트에 가는 건 어때? 라고 it starts 시작해. 몇 시에? 여섯 시에 시작한다고 하는 거겠죠. Sounds great. 이형식 동사지. 뭐뭐하게 들린다라고 하는 거지. 이형식 동사입니다. 어려운 말로 무슨 동사라고 해? 감각 동사라고 하는 거지. 이 뒷자리는 무슨 자리라서? 보어 자리라서 품사 뭐를 씁니까? 형용사 형태를 쓰지. 그래서 sounds great. 오, 좋게 들리는데 Where should we meet? 우리는 의문사 어디서 should meet 만나야 하니? 라고 하니까 Let's meet at bus stop at five 하는 거겠죠. Let's는 뭐뭐 하자라고 하는 거지. 뭐 어렵지 않죠. 뭐 하자고 하는 거야? 만나자. 몇 시에? 아, 어디서? 버스 정류장에서 몇 시에? 다섯 시에 하는 거겠지. 전치사 좀 잘 찍어 놓으시고.
그 다음 스크립트. Hi Kathy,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aturday 하는 거겠죠. 안녕 캐시야, 너는 의문사 무엇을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 썼으니까 뭐랑 비슷한 거야? will의 뉘앙스를 쓰는 거죠. 뭐 할 거니, 뭐 할 계획이냐라고 하는 거겠지. 실제 동사를 do를 썼으니까. 너는 무엇을 할 계획이니? 언제? This Saturday, 이번 토요일 날. Nothing much, 뭐 별거 없어. Why do you ask? 너는 왜 do you ask? 물어보니 진수야 라고 하는 거죠. Do you wanna go skateboarding 하는 거겠지. 뭐 go shopping, go hiking 해서 go ing 해가지고 어디 어디 뭐 뭐 하러 가다라는 표현 어렵지 않지? 너는 원하냐? 뭘 원하는 거야? To go 가는 것을 원하냐고 하는 거겠죠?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입니까? 명사로 쓰는 거지. 것으로 쓰는 거지. 너는 원하냐? 뭐 하는 것을? 스케이트보드 타는, 타러 가는 걸 원하니? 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sure, 물론이야. It sounds like fun. 그것은 들린다고 하는 거지. Like 뭐처럼 들린다고 하는가? Fun. 뭐 되게 좋게 들린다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뭐 수어처럼 하나로 그냥 sounds like 이렇게 쳐놓으면 되겠지. 그래서 그거는 되게 좋게 들려. Where should we meet? 우리는 어디서 meet 만나야 해? 라고 하는 거겠죠. 어렵지 않지? 이 형식 형태로 쓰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자동사 형태. How about meeting at park near our school 하는 거겠죠. How about 다음에 명사 형태인데 동사를 쓰니까 뭘로? ing를 고쳐가지고 뭘로 고친 거야? 동명사 형태로 고친 거겠죠? 그래서 만나는 것은 어때? 어디서? 공원에서. 어디 근처? 우리 학교 근처 하는 거겠지? Near 어렵지 않죠? 우리 학교 근처 공원에 만나는 건 어때? 라고 하는 거죠. Alright, 좋아. What time should we meet? 몇 시에 우리 만나야 하는데 Can you make it around two 하는 거겠죠? 그래서 Can you make it? 너 그거 할 수 있냐? 해낼 수 있냐? 라고 하는 거겠지? 그래서 뭐 올 수 있냐? 만날 수 있냐? 라고 하는 거겠죠. Around는 전치사 뭘로 봐야겠어? 즈음으로 봐야겠지. 두 시쯤에 Can you make it? 올 수 있어? 라고 하는 거겠죠. 응, I'll be there at two. 내가 뭐 할 거야? 거기 있을 거야. 몇 시에? 두 시에 하는 거겠지. 어렵지 않죠? 비슷한 표현이 계속 반복되는 좀 봅시다. Do you want to watch a play this Saturday? 너는 보는 것을 원하니? 뭐를? 연극을 this Saturday. 이번 주 토요일 하는 거죠? Okay. What time should we meet? 우리 몇 시에 만나야 되는데 중요한 표현이라고 그랬지. Can you make it at two thirty? 두 시 반에 Can you make it? 올 수 있어? 만날 수 있어? 라고 하는 거겠죠? 통째로 해놓읍시다. 어렵진 않지만. Sure, 물론이야. I'll see you at school. Theater. 내가 뭐 할 거야? 볼 거요. 너를 학교 어디서? 극장에서 하는 거겠죠? 미안해. I'm sorry. But I can't make it at two thirty. 나는 뭐 할 수 없어. 나는 그걸 할 수 없어. 몇 시에? 두 시 반이죠? 그럼 얘는 뭐겠어? 뭐 갈 수 없어, 올 수 없어 이런 뉘앙스로 쓰는 거겠지. 나 두 시 반까지 갈 수 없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거를 make it이라는 표현을 써, 썼습니다. 알아놨으면 좋겠고 스크립트 이는 스크립트 이까지 하자.
Listen and speak two 봅시다. Susan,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 하는 거겠죠. 수잔아, 너는 무엇을 하니? 너의 무슨 시간에? Free time, 여가 시간에. 나는 usually 보통 뭐 한다고? Listen to 들어요 음악을. 그리고 read 읽어요 뭐를? 책을 하는 거겠지. 여기서는 usually만 좀 봅시다. 이런 거 무슨 부사랍니까? 빈도 부사라고 하는 거겠지. 빈도부사의 위치를 물어봅니다. 빈도부사 위치는 어딥니까? 조동사, 비동사 뒤고 일반 동사 앞에 쓰는 거겠지. 그래서 조, 비, 뒤, 일반 앞이라고 외워줍니다. 알겠죠? 빈도부사에 뭘 물어본다고? 위치를 물어봅니다. 빈도부사의 종류는 뭐가 있습니까? 항상 하는 거 뭐 있어? Always가 있고 자주 하는 거 뭐 있습니까? Often이 있고 그다음 보통 usually가 있고 가끔 sometimes가 있고 거의 안 하다 뭐 있어? 아니, 절대 안 하다 never 이런 시리즈가 있지. 이걸 잘 알고 있다면 여기에 거의 안 하는 다라고 할게. 얘네는 어차피 동사랑 같이 쓰는 거니까 다라고 할게. 알겠죠? 그래서 rarely, seldom, 그 다음 hardly, 뭐 scarcely, S C A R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알아놓읍시다. 알겠죠? 얘네는 거의 안 하다 시리즈입니다. Rarely, seldom, hardly, scarcely. 그래서 항상, 뭐 자주, 보통, 때때로, 절대 안 하는 거 있지? 얘네 뭘 물어본다고? 위치를 물어본다 했지. 의미는 당연히 알아야겠고 단어 외우면 되겠죠? 위치는 어디 쓴다 그랬어? 어떻을까? 어디 쓴다고 했습니까? 조동사, 비동사 뒤에 쓰고 일반 동사 앞에 쓴다고 했지. 잘 알아놓읍시다. 조비 일반 앞이요. 그래서 수잔아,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 여가 시간에 뭐 하니? 그래서 얘기합니다. 나는 보통 listen to music, 음악을 듣고 뭐 한다고? 책을 읽는다고 하는 거지. 이게 무슨 동사야? 일반 동사니까 어디 앞에 써? 일반 동사 앞에 쓰는 거겠지. 위치 알아놓읍시다. 캐시야, what do you like to do when you have free time 하는 거겠죠. 너는 무엇을 like 좋아하는 건데 하는 것을 좋아하냐라고 하는 거겠지. 목적어 잘 보이죠? 그래서 너는 무엇 하는 걸 좋아하니? When you 뭐 할 때 you have free time 여가 시간이 있을 때. 접속사지? 접속사죠. 여가 시간이 있을 때 무엇을 하는 것을 좋아하니라고 하는 거겠지. 그래서 I like to go running with my mom 합니다. 나는 좋아해. 뭘 좋아해? To go. Go running이야. 그럼 뭐 하러 가는 거야? 달리러 가는 거죠. 그래서 나는 달리러 가는 거 누구랑? 우리 엄마랑. 뭐 조깅 정도 생각하면 되겠지.
What do you like to do in your free time, 민지야? 너 너 여가 시간에 뭐하니? 나는 뭐 한다고? 좋아한다고 하는 거지. 뭐를 좋아해? 농구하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하는 거겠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뭐 좋아하니? 보통 뭐 하니? 해서 자기 좋아하는 거에 대한 질문, 여가 시간에 뭐 하는지에 대한 질문과 함께 나는 보통 뭐 한다 해가지고 빈도부사 usually 넣어서 문장 만드는 거로 유도를 할 수 있으니까 빈도부사 들어가는 문장 꼭 잘 봐둡시다. 알겠죠? 두 번째도 비슷해. What do you do? 너는 무엇을 하니라고 하는 거겠죠. When you have free time, 네가 뭐 할 때? 얘는 서술어가 아니지, 동사지. 가지고 있을 때 뭐를, 여가 시간 있을 때 넌 뭐하니 민호야? 그래서 I love baseball. 나는 야구를 사랑해. So 그래서 I 나는 usually 빈도부사 위치 잘 잡아놓으라 했지. Play baseball 야구를 해. 누구랑? 내 친구들이랑. 뒤에 뭐라 합니까? How about you? How about you, Bethia? 넌 어떠니? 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I usually go. 마찬가지로 나는 빈도부사 위치 잡고 go mountain biking 간다고 하는 거지. 뭐 하러 간다고 하는 거야? Mountain biking 산악 자전거겠죠? 산악 자전거를 타러 가. With my dad 우리 아빠랑. Mountain biking? What is that? 그게 뭔데? It's riding a special type of bike in the mountains 하는 거겠죠. 그것은 타고 있는 중이다라고 하는 거겠어? 아니겠지? 얘는 뭘로 봐야겠어? 타는 것이라고 하는 거겠죠? 명사 형태로 봐야겠지. 뭘 타는 거요? A special type of bike. 자전거의 어떤 특별한 타입, 이런 형태를 탄다라고 하는 거겠지? 어디에서? 산에서 하는 거겠죠. 동명사로 잡아놓은 거 한번 잘 봐둡시다. 알겠죠? 명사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특별한 형태의 자전거를 산에서 타는 거야. Wow, that sounds exciting. 그것은 어떻게 한다고? Sounds 이 형식이지. 뭐 한다고? 들리다라고 하는 거겠지. 어려운 말로 무슨 동사를 한다고? 감, 각, 동, 사입니다. 뒤에 보어 자리라 품사 뭘 쓴다 그랬어? 얘는 형용사 형태를 쓴다 그랬죠. 근데 여기 exciting을 썼네. Exciting은 신나는 걸 주는 거야, 받는 거야? 얘는 현재 분사라서 능동과 진행의 의미를 갖고 있는 형용사 형태로 쓰는 거야. 이렇게 신나는 걸 주는 뉘앙스로 쓰는 거지. 되게 신나게 들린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능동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exciting을 씁니다. 이 자리에다가 excited라고 쓰면은 되게 이상해진겨. 왜? 얘도 과거분사 형태로 쓰는 형용사인데 얘는 수동과 뭐의 의미를 갖고 있어? 완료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받는 뉘앙스가 아니잖아. 그것이 뭐 신나는 거 받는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니지. 신나게 들린다라고 하는 거죠. 신나는 걸 주는 것처럼 들리니까 능동의 뉘앙스이기 때문에 현재 분사 형태를 씁니다. excited를 쓰면 틀려요. 알겠죠? 그래서 되게 신나게 들린다라고 하는 거겠지. 잘 알아두시고. Yeah, it's pretty challenging. 그것은 꽤 뭐하다고. 얘도 형용사 형태로 쓰는 거지. Challenge가 도전하다지.
그것은 꽤 뭐하다고 하는 거야? 도전감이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어렵다라고 하는 겁니다. Challenging. 이것도 도전하는 걸 줘 받아. 주는 뉘앙스지 되게. 그래서 뭘로? 현재 분사 형태로 형용사를 만들어 쓰는 겁니다. 아직 이해가 안 되면 여기는 형태 꼭 ing 형태로 썼다는 거 알아놨으면 좋겠어. 알겠죠? It's pretty challenging. 이거 꽤 어려워. 그래서 알아놓고 exciting도 알아놓고. 그 다음 What do you like to do when you have free time? 같은 표현이니까 이제 좀 빨리빨리 갈게. 너는 네 여가 시간에 뭐 하는 걸 좋아하니? 나는 보통 기타 치는 걸 좋아해. 넌 어때? 나는 차, 축구해. 나는 보통 이거 해. 수영하러 가. Take my dog for a walk. 내 개 산책을 시킨다고 하는 거지. 그 다음 I usually play badminton. 배드민턴 한다는 거겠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런 대, 대화에 요런 대답 형태로 물어볼 수 있으니까 봐두시고. Do you know how to cook? 라면 하는 거겠지? 얘는 하나 봐주자. 너는 아냐 how to cook. 얘는 어떻게, 여기는 to부정사 요리하는지로 끝납니다. 알겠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형태는 뭐뭐 하는 지 형태로 끝나. 하나만 할게. I don't know. 나는 몰라요. What to do 하면 뭘 모른다는 거야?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른다고 하는 거겠지? Where to go 하는 거겠죠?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른다고 하는 거겠지? 여기 약간 뭐뭐 해야 하는지, 해야 한다라는 뉘앙스가 살짝 숨어 있어. 알겠죠? 참고로 알아놓읍시다. 그래서 여기서 뭐 how to cook이겠지? 그럼 어떻게 요리하는지 요리하는지 모른다라고 하는 거겠지. 알겠죠? 어렵지 않지? 얘는 뒤에 동사하는 방법으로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How는 특이하게 알아놓읍시다. 그래서 여기에 뭐 라면을 어떻게 요리해야 하는지를 do you know? 너는 아냐 라고 하는 거겠지? 큰 목적어지. 여기 있는 know 타동사에 대한 목적어로 쓰는 거잖아. 그럼 얘는 품사가 뭡니까? 명사지. 주어 서술 없으니까 구겠지. 큰 명사 덩어리입니다. 알겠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큰 명사 덩어리라는 것도 알아놨으면 좋겠어. 그래서 목적어로 쓰이는 겁니다. 너는 아냐 라면 어떻게 요리하는지. 응, first 우선 boil water, 물을 끓여. 오케이, and then 그리고 나서는 put in the noodles 라면. Put in 뭐 하라고 하는 거야? 넣으라고 하는 거지. 뭐를 넣으라고 하는 겁니까? 라면을 넣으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cook for three minutes 뭐 하라고 하는 거야? 넣어라 라면을. 그리고 뭐 하라고? 요리해라. 몇 분 동안? 삼 분 동안. 만약 네가 add 더하는 거죠. eggs, 김치, vegetable, cheese or ham. 치미, 햄이나 치즈나 야채나 김치나 달걀을 뭐 하면 add 더하면 it tastes better. 그건 뭐 맛이 더 좋다라고 하는 거겠지. 어렵지 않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꼭 정리합시다. 큰 명사 덩어리입니다. 그 다음 커뮤니케이션 task는 끊고 짧겠지만 할게.